이 민생 문제나 손실보전 문제로 억울하거나 답답한 분들 연락 주세요.
어, 뭐야. 어,
어.
계속 소통할게요.
공일공 뭐? 다시 해봐. 공일공
공일공 이이칠구 사이오일.
이이칠구 이이칠구에 사이오일.
예, 예, 사이오일. 사이오일. 오일. 예.
전화했는데 뭐 삼천 원 결제됐습니다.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죠?
아니, 전혀.
<laughs> 얼마나 힘든지 한번 받아봐. 어.
예, 아니, 이거 매불쇼, 지금 매불쇼 들으신 거죠, 선생님?
아, 매불쇼 끄라 그래. 아니, 매불쇼를 끄라 그래.
매불쇼를 꺼야 돼요, 선생님.
뭐라고 하시?
예, 맞습니다.
예, 제가 매불쇼 끝나자마자 전화 드릴게요.
아, 그거 왜 말을 안 해? 아니 아니 지금 해결하라고.
아, 지금?
어, 뭘 뭔가 물어봐.
지금 해? 손실보전금 못 받으신 거죠?
팬입니다.
아니, 팬인 건. 팬, 팬, 아니, 선생님 팬인 건 아는데 손실보전금 못 받았거나 억울한 일을 말씀 좀 해주세요.
억울하지 않대.
아, 예.
예, 사연을 말씀해 주세요, 선생님.
그냥 팬이었던 걸로.
아, 팬이야 형. 끄라 끄.
네, 팬.
전화한 겁니다.
아, 그냥 팬이라서?
네.
아따, 알았어요.
네.
좀 이따 전화 드릴게요.
네.
<laughs>
네.